안녕하세요. 행복한무화과입니다. 올해 여름에 저희가 이게 어, 해외에서 판매하는 제품인데 구매를 해가지고 여기다 상토를 넣어가지고 어, 여기를 절단해서 다른 데로 옮겨 심을 수 있는지 저희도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벌려가지고 뿌리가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무화과 나무는 어, 이렇게 하지 않고 잘라서 연필처럼 잘라서 심으면 어, 당해년도부터 수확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뭐 이렇게 안 하셔도 되지만 너무 신기한 영상이다 보니까 제가 한번 실험을 해봤습니다. 자, 여름에 상토만 넣고 물을 넣어놨더니 와, 와, 굉장히 많이 자랐네요. 뿌리가 전반적으로 골고루, 이야, 잘 자랐습니다. 와, 와, 정말 잘 자랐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를 잘라서 식재하면 나무 한 그루가 더 생기게 되겠죠. 와우, 대단합니다.